오늘은 하동에 용왕당 인사 보고 왔어. 낮에 손님 보고 기도 오고 싶어서 과일 올리고, 어휴, 여기가 에어스토리 흐르고 조개가 사랑되신 행방이 이렇게 있어서 초 많이 달아나죠. 그래서 저희 초 피는 거 이렇게 해서 왔어요. 지금 중간중간. 오랜만에 오니까 인사드리고 빙빙 돌아서 왔어. 여러분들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빌어봅니다. 오랜만에 왔지. 아, 진짜 정신없이 막 다니고 일하고 그러고 넋 놓고 다니지 말라는데 넋을 놓고 다녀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요. 도연산당. 이렇게 올리면 되겠다. 어땠을까? 오랜만에 인사 와가지고 정신이 없다, 여러분. 아, 몸이 피곤한데 지금 이제 조명 놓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오늘 허리가 완전 돌아갔다 그러더라고. 도수치료 받는데 무리하지 말라는데 저녁에 도연총각에 몸이 너무 안 좋다 해가지고 같이 기도 왔어요. 여기는 지금 물소리밖에 안 들려. 늘 계곡이라서 물소리가 엄청 들리고 용화기도 하고 산신기도 하기 좋은 곳이고, 예. 하동까지 왔을 때는 너무 힘들고 절박하니까 이렇게 왔어요. 기다리는 건 좀 나아? <laughs> 기라도 실컷 받고 가.
같이 이렇게 발원하고 소원하고자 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뭐 합격 기도라든지 사업 기도라든지 그런 거 아픈 거 약사 기도라든지 융합 기도하기가 좋은 곳이에요. 예, 계곡 밑에 절벽 밑에서 있어서 길은 좀 험한데 차 대고 한 5분만 올라오면은 바로 이런 길이 있으니까. 예. 낮에는 사람이 많고 밤에 이렇게 딱 비 다 맞게끔 비 안 맞게끔 다 해놓고 바람 이렇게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인사 왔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소원하고 싶은 내용 있으면 얘기하세요. 또 촬영해서 또 올려놓겠습니다. 몰골이 몰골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도 기도 이렇게 와가지고 기도 잘 받고 간단다니까. 저는 완전 허리가 돌아갔대요. 모르겠어요. 제가 아픈 거는 가리는 건 가리는 건데 그래도 구독자님들도 보고 계시고 몸을 사리는 타입이 아니니까. 그래도 여기는 영험한 곳이라서 이렇게 각성받이 소원 기도하면은 잘 이루어지고, 예, 몸은 피곤하더라도 오늘은 기도 잘하고 가요. 나중에 또 새롭게 올려놓겠습니다.